고속철 통합과 민영화 반대를 주장하는 전국 철도노조가 오늘 닷새간의 총파업에 돌입했습니다. 호남선과 전라선도 여객선 기준 평소의 육십 퍼센트만 운행되고 있는데요. 철도노조는 이 차 파업도 고려하고 있는 터라 파업 장기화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큽니다. 고영민 기자입니다.
전광판 곳곳에 운행 중지 표시가 떠 있습니다. 케이티엑스뿐 아니라 다른 열차도 마찬가지. 철도노조가 오늘 아침 아홉 시부터 닷새간의 총파업에 돌입하면서 열차 운행이 축소됐습니다. 철도노조가 파업에 들어간 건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후 사 년 만입니다. 노조는 에스알티와 케이티엑스의 분리 운영을 철도 민영화 수순으로 보고 민영화 반대와 사조 이교대 전면 도입 등을 요구했습니다. 철도노조 호남지방본부도 조합원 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광주 송정역 앞에서 총파업 출정식을 가졌습니다.
국토부가 쪼갠 고속철도 십 년, 도대체 시민의 편익은 어디에 있습니까?
총투쟁으로 철도 민영화 막아내자!
국토부는 대체 인력을 투입하는 등 대책 마련에 나섰지만 열차 운행이 줄어들면서 시민들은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파업으로 인해 하루 기준 호남선과 전라선, 경전선은 정상 운행 대비 육십이 퍼센트 수준으로 축소됐습니다. 케이티엑스는 칠십팔 회에서 오십사 회로 평소의 육십구 퍼센트 수준으로 줄었고 화물 열차는 이십 퍼센트 수준만 운행되고 있습니다. 정부와 노조가 신속히 해결점을 찾아 파업 장기화를 막아야 한다는 시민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이제 결항이 됨으로써 제가 저녁 일곱 시 좀 이후로 변경을 했습니다. 약간 좀 불편하죠. 사용자 측이나 또 고용자 측에서 서로 원만하게 합의해 갖고 시민들이 불편함을 좀 덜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국토부는 여객 수요가 많은 주말 고속버스와 시외버스를 추가 배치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철도노조는 국토부가 요구를 수용하지 않으면 오는 이십일 일부터 나흘간 이 차 파업에 들어간다는 계획입니다. KBC 고영민입니다.